찬송과 감사, 감사와 찬송은 살아있다는 하나의 증거, 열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 누군가가 도와줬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때요? 내내 두고두고 그걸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이런 일들이 인지상정, 인간에게 있어서 어찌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는 당연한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38장 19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살아있는 자만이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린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오직 살아있는 자만이 감사와 찬양을 드린다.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살아있는 모든 자가 감사와 찬양을 드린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살아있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아우, 나 죽을 뻔했어. 아우, 나 죽을 뻔했어. 그런데 죽을 뻔한 그 상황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도움을 받아 건짐을 받았다면 평생토록 그것을 잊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어느 병원에서 어떤 의사에 의해서 그야말로 회복되어지고 치료가 되어지면 평생토록 아, 나 그 누구누구 의사 때문에 누구누구 의사를 만나서 참 치료되었어 라고 두고두고 자랑할 것입니다. 그 자랑하는 그 모습 자체를 일종의 감사요 찬송이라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출애굽기 15장이 그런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15장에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야말로 감사의 찬양이요, 또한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어떤 그 찬양이 담겨져 있는 그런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이집트 땅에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신 이후에 바로가 그래, 너들 나가서 마음껏 너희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고 보내준 이후에 곧바로 또 뒤돌아서서 어때요? 내가 괜히 보냈나 보다 라고 하면서 다시금 그들을 잡아다가 내 종 삼아야지 라는 그런 완악한 마음으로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그 어려움에 처해 있던 그 이스라엘의 모습, 많은 사람들이 일종의 자중지란, 야, 큰일 났다, 우리가 죽을 곳이 없어서 매장지가 없어서 이곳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그때 우리가 뭐라 그랬어? 그냥 내버려 두라고 그러지 않았냐, 이렇게 하면서 금세 10번의 기적을 경험하고도 이처럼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별반 우리와 크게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 죽을 상황 가운데서 400여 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곳에서 그야말로 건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장의 어려움이 처하니까 어때요? 금세 또 하나님을, 모세를 원망하는 그게 인간의 모습이다. 그래도 하나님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스라엘을 또 꾸역꾸역 구원해 주시잖아요. 그러면서 홍해를 가르시고 물이 벽이 되도록 역사하시면서 마른 땅이 되도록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그러나 그 마른 땅을 뒤쫓아오던 이집트의 모든 군대는 결국 물로 말미암아 수장을 당하고 말았다. 여러분, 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도구가 되었지만 이집트 군병들에게는 심판의 도구가 되었다. 노아 홍수 시대 때 역시 마찬가지죠. 물은 노아 여덟 식구와 방주에 탄 짐승들은 들에게 있어서는 구원의 일종의 도구였지만, 그러나 나머지 노아가 방주 짓는 날 동안에 노아를 비웃었던 모든 인류는 호흡하는 모든 짐승들, 사람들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죽임을 당했던 것을 봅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그거 아니겠어요? 호흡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멸해 가시는 그런 과정. 물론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통해서는 장자를 죽이는 재앙. 장자가 죽었다는 얘기는 모든 것이 다 죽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때요? 이제 이집트 군대마저도 그 물에 의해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여전히 다시 오실 주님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인류를 심판하실 날이 남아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물론 그때에는 물 심판이 아닌 불 심판을 통하여서 모든 물질을 하나님이 다 풀어 흩으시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하나님이 변화시킬 그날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어찌하든 이 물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고 이집트 군대는 전멸 당했다. 다시 한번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31절, 14장 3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다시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 믿음이 온전하고 그야말로 완전해서 어느 때까지 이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상황에서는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믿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홍해를 가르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살아있는 자만이 주께 감사와 찬양을 드린다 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을 이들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1절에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을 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라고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절부터 18절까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의 찬양이라는 그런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의 묵상할 말씀 1절부터 12절까지인데 이 1절부터 18절까지의 크게 세 가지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신앙 고백을 하는 찬양입니다.
신앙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앙 고백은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자, 특별히 2절, 3절이 그들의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죠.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사무엘하 22장에 다윗의 고백 같죠? 시편 18편에 역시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 같죠? 이것은 뭘 얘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하나님은 이러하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 이러하신 분이다 라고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신앙 고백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외우든 우리가 시편 23편을 외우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남녀 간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는 당신을 믿어. 나는 자기를 믿어. 여보, 내가 당신을 믿어. 누군가를 신뢰하고 믿어준다는 것은 상대방에 있어서는 큰 기쁨이 되는 거고 힘이 되는 거고 만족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능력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16장 17절부터 19절 사이에는 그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을 전도하러 다니시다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시죠. 얘들아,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디? 예, 예수님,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누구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합디다, 제사장이라고 합디다, 선지자라고 합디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또다시 질문하죠. 그래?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자 예수님이 기뻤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할렐루야. 이처럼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는 모습은 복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칭찬하시는데, 그런데 네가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야. 너는 이미 하나님 은혜 받은 사람이야. 할렐루야. 이렇게 칭찬하신 이후에 내 이름을 이제 베드로라 그러겠다. 그러면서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신앙 고백 위에 신앙 고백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왕성교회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였지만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이시죠. 우리가 예수가 어떤 분인가, 주는 나의 그리스도시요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설립이 되어진 거죠. 마찬가지로 저 애굽의 군대로부터 홍해를 여시고 구원을 경험했던 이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은 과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다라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이름을 찬양하는 그런 노래를 우리가 부르는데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가 깨달아 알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여러분 예배 순서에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큰 영화로우신 주, 하나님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는 찬양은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는 그런 찬양의 내용이 예배의 순서에 서두에 있는 것이죠. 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시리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때 먼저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기도할 때나 예배할 때나 뭘 할 때 먼저 하나님, 당신은 나에게 이런 분입니다 라고 우리가 신앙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부터 다시 한번 우리 기도를 점검하면서, 그래, 야 주님, 우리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죠. 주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죠. 주님 오늘도 나의 생명의 공급자시죠. 라고 우리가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올린다면 우리 하나님 역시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때요? 따라합시다. 감사하는 찬양입니다. 그렇습니다. 4절부터 12절까지 내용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찬양의 내용입니다. 야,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길래, 야, 하나님은 저 이집트 군대가 쫓아올 때 그들이 어떤 존재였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랬던 그들을, 야, 하나님이 온 물속에 납덩이가 물에 가라앉듯이 그들을 가라앉히셨군요. 하나님 역시 대단하셔요 라고 하면서 감사하는 찬양입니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돌처럼 가라앉는 것뿐만 아니라 10절에는 납같이 잠겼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나이다 라고 하면서 감사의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9절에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가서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뒤쫓아가면서 애굽 군대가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그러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켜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할렐루야. 그러니 어때요? 감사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구원해 내시다니 하나님 감사해요. 이렇게 도와주시다니 감사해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어떤 도움을 받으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들을 구원해 내신 그 하나님 향하여 감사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다. 13절부터 18절까지는 어때요? 그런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그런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나이다 라는 그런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과연 그렇다면 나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얼마나 드리고 있나? 여러분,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잖아요.
은혜는 바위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기라라는 속담이 있는데 우리는 거꾸로 사는 경우가 많죠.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바위에 새겨가지고 내 눈에 모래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뭐 이러면서 막 우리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성경은 원수를 오히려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죄와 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잖아요. 건져주셨어요. 여러분, 가장 이 땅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뭐예요? 우리 교도소 가는 거잖아요. 교도소 가는 거. 감옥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땅에 있는 이 교도소, 감옥은 영원한 지옥불을 상징하고 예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에 여러분들이 그 지옥불을 향하여 달려가는 급행열차를 타고 있는 그런 자들이 있는데 우리 예수님이 스탑 시키고 어때요? 다 건져낸 거 아니겠어요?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너 나와 다 건져내셨어요. 왜 저를 건지셨는데요? 너가 나를 믿었잖아. 네가 나를 의지했잖아. 할렐루야. 라고 하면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이름을 저 하늘나라에 있는 생명책에 다 기록해 놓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심판날에 우리 하나님은 그 생명책, 학교에서 말하면 출석부 아니겠어요? 출석부를 이렇게 보시면서 네 이름이 없는데 이러면 큰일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네 이름이 여기 있구나. 네 이름이 여기 있구나. 그래, 네 인생 가운데 나는 어떤 존재였느냐? 예, 주님, 당신 나의 구주셨고요. 당신 나의 생명의 주관자셨고요. 내 생명을 인도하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만 있다면, 할렐루야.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그렇게 말씀한 거 아니겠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할렐루야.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하고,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아니겠니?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겠어요? 그것은 뭡니까? 내가 구원받은 구원에 대한 가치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시킬 수가 없기에 어렵대요. 우리는 어때요? 평생토록 항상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노래, 찬송과 감사를 통하여서 오늘 내 삶 속에 여러분 구원에 대한 경험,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적으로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건짐을 받은 그 경험이 있다면 그거에 대한 감사와 찬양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영원한 구원을 얻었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때요? 우리 매 삶 속에서 항상 배은망덕한 삶이 아니라 보은자의 삶, 어떻게 하면 이 은혜를 내가 하나님께 보답할 거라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갖는다면 우리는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와 찬양이 사라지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보혈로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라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내 안에 계신 우리 주님을 보리자루 꽂아놓은 것처럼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가 돌아보면서 늘 내 안에 계신 그 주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것이 기도요, 감사요, 찬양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한 날 날씨가 무덥습니다. 그야말로 태풍인지 장마인지 바람도 세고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안전하게 오늘 하루도 지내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그런 감사와 찬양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